조선팰리스 호텔에서 뷔페 먹고 왔는데요. 저희가 흔히 빵 종류나 다양한 베이컨, 계란 종류 이런 것들 기대하지만 콘스탄스 조식은 진짜 샐러드, 그리고 드레싱, 잼, 콤포트 종류, 거기에 저도 평소에는 잘 손이 가지 않는 에피타이저들 맛이나 종류가 진짜 괜찮았어요. 익숙한 비주얼이고 알 것 같은 맛인데 막상 먹어보면 상당히 수준 높은 퀄리티가 느껴지니까 콘스탄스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었는데 완전히 새롭게 인식했습니다. 과일 종류도 아침에 신선하게 먹기 딱 좋게 꾸려져 있는데요. 디스펜서도 워낙 보기 좋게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하나하나 눈 가는 대로 손 가는 대로 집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고 빠듯해집니다. 중식 종류도 상당히 많고 다양했는데요. 해삼채 볶음과 오화육 샐러리 볶음이 진짜 별미니까 꼭꼭꼭꼭 드셔보세요. 커피 맛도 정말 좋아서 갈 때마다 종류별로 다 마시고 오네요.